데서 이렇게 많이 열어주셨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카페를 열 거예요. 하려고 하니까요. 총 십 일간, 음, 십 일간. 기간을 알, 아, 알려드려도 되는 거죠? 어, 그쵸. <laughs> 기간을 모르시면 안 되니까. 사월 이일, 아, 일일부터 사월 십일까지 총 십 일간 하니까요. 제가 혹시 거기 있을 수도 있고, 예. 그럼 제가 이렇게 커피 두 잔이요. 네, 알겠습니다. 이렇게 <laughs> 할 수도 있으니까, 네, 그냥 편하게, 정말 편하게 오셔서 즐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할 것 같아요. 알겠죠? 네. 제 마음이니까요. 어, 정말 여러 잔 드시고 가셔도 됩니다. 알겠죠? 어? 십 일. 네. 왜요? 어? 오, 오, 오. 굿즈! 어, 거기에 그, 이렇게 스크래치 복권도 있고, 어? 아, 네, 알겠습니다. 여러분 또 만나요. 알겠죠? 아무튼 이때요. <laughs> 네, 갈게요.